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아, 일단 제가 오늘 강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 저한테 되게 개인적으로 공부하시면서 연락도 많이 주셨고, 그래서 공부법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어떤 게 좀 잘못된 공부법인지 그거를 위주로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고자 해요. 그걸 알려면은 여러분이 시험의 역사에 대해서 조금 아실 필요가 있어요. 결국에 내가 공부를 하는 이유는 물론 이제 뭐 궁극적으로는 다른 사람의 어떤 고민을 내지는 법적 분쟁을 해결해주기 위한 것도 있겠지만, 일단 그러기 위해서는 중간 관문을 통과를 잘 해야 돼요. 근데 중간 관문은 다 시험의 형태로 구성돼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 시험을 잘 치는 건데, 제가 이제 학교 시험 어떤 원리로 나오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마지막에 칠 변시는 어떤 식으로 이제 출제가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보시면 우리 시험의 역사가 이제 여러분이 치시는 시험이 고등고시 사법과에서 이렇게 출발을 해요. 고등고시 사법과. 옛날에 고등고시라는 게 사법과도 있고 과가 이제 세 개가 있었는데, 고등고시 사법과에서 이제 사법시험으로 바뀝니다. 이 고등고시 사법과에서 십, 십 회, 십 회까지가 뭐냐면은 그 옛날에 서울대 대학원에서 다 이제 저기 연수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사법연수원이 서울대 시스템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반이랑 조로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 편성이 돼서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해요. 이런 거, 이런 거 필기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신사법시험이라고 일본에서 말하는 이제 변, 변호사 시험 이렇게 나왔는데, 이 시험 유형은 크게 세 개로 이렇게 바뀌어 왔어요. 옛날에 고등고시 사법과부터 그 다음에 구십 년대 중반까지가 뭐냐면은 이때까지가 약술형이라는 게 시험에 나왔어요. 약술형. 약술형 시험. 그 다음에 아 이제 구십 년, 구십 년대부터는 이제 약간 겹치는데 사례형이라는 게 중간에 이제 등장을 하거든요. 이 약술형이라는 건 뭐냐면 이게 간략할 약자예요. 그래서 너가 알고 있는 거를 여러분이 아시는 이제 그 시험지 답안지 있죠. 그, 그 여덟 페이지 주잖아요. 그죠? 네 장. 그러니까 앞뒤로 해서 이렇게 네 장을 주잖아요. 그죠? 접으면 여덟 페이지. 그거를 그냥 주고 어떤 특정 쟁점에 대해서 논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걸로 한번 예를 들면은 뭐 사적 자치 원칙에 대해서 논하라 이렇게 해서 그거를 뭐 예를 들어서 한 두 페이지를 써야 된다든지 이런, 이런 식이었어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어, 어, 양을 풍부하게 많이 쓰는 사람이 이제 이때는 많이 쓰는 시절이었어요. 약술형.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약술형 때의 공부 방식은 뭐냐면은 이때는, 이때는 교과서가 초창기 교과서 형태예요. 그래서 서로 내용이 다 빠져 있어요. 이렇게 특정 부분의 내용이 빠져 있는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때 공부 방식은 이런 내용의 단권화가 중요했어요. 내용 단권화.
그래서 이제 저희 아버지, 저희 아버지도 이제 저랑 같은 직업을 가지고 계신데, 저희 아버지가 이 시절에 이제 공부를 하셨어요. 그때는 여러분들 막 강의를 듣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외우면 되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는 어디서 공부하셨냐면 암자에서 공부를 하셨어요. 절 같은 데서. 엄마도 이제 절에서 만나셨는데, 엄마는 비구니는 아니고 절 밑에 사시던 분이었는데, 어쨌든 만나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하던 낭만적인 시절이에요. 그때는 그래서 아버지 책을 보면은 거의 막 책이 막 이렇게 다 막 오려 붙여져 있어요. 이렇게 내용도 막 정리가 돼 있고 수기로 다 써져 있어요. 책이 거의 만들어져 있어요. 그 이제 그, 그런 식으로 하던 시절이고, 이때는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예요. 암기, 암기. 그리고 이게 시간은 그때도 두 시간이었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풍부하고 많이 쓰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때는 되게 자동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때는 두문자라고 해서 책의 목차 자체를 외우는 걸 많이 했어요. 그냥 여러분이 완성된 목차 있죠. 완성된 목차를 갖고 쭉 외워 쓰는 방식을 많이 했고, 이때 그래서 나온 게 뭐냐면은, 이때 그래서 전형적인 목차가 네 개가 있다라고 해서 사람들이 짠 게 의랑 요건, 어떤 제도든 효과, 그 다음에 적용 범위 내지는 관련 문제, 이런 식으로 이 네 개 안에서 조금 바뀌고 빼는 정도다라고 해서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언제까지 공부 방식이 이어졌냐면은 구십 년대 중반까지 이어졌어요. 그래서 이, 이때 이전의 분들이 다 뭐냐면은 학교의 교수님들이요. 교수님. 그 다음에 조금, 조금 나이가 많은 강사분들 있죠. 그분들이 이 방식으로 가르쳐요. 이 방식으로. 그 다음에 이게 학교 아직까지 보면은 중간이나 기말 시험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가끔. 특히 약간 지방에 이제 학교 다니시는 분들, 그런 분들 보면 교수님들이 조금 죄송한 말씀인데 연구 안 하시고 맨날 테니스랑 등산만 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이제 옛날에 자기가 내던 문제 그냥 옛날에 자기가 공부한 방식으로 출제를 해요. 이거는 진짜 옛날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게 아주 가끔 학교 중간이나 기말에서 나올 때가 있다. 그럼 여러분 이거는, 그럼 이거는 어떻게 대비를 하면 될까요? 이거는 모범 답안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이 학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면은 여기에 대응법은 그 첫째는 이제 족보를 구하는 거고, 족보 기출 문제죠. 그래서 어느 범위에서 교수가 주로 출제를 한다 이거고, 그 다음에 그 교수의 논문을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논문 검색 사이트 세 개가 있어요. 우리나라에 공신력이 있는 게. 나중에 알려드릴 텐데 거기서 교수님 논문을 찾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두 번째로 하는 게 이제 완성 답안을, 예상 답안을 쓰는 거예요. 예상 답안. 그래서 예상 답안을 이제 엄청나게 암기를 하면 돼요. 제가 학교 다닐 때 경험상으로는 한 다섯 번 정도 쓰면 웬만하면 암기가 돼요. 다섯 번 정도 써보면. 그러면은 실제 시험장에 요시 땅 하면 바로 그냥 쓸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중반, 준비하시는 방식이고, 그 다음에 이런 시스템에 따라 이 시스템에 이제 익숙해져 있다가 이제 구십 년대 초반에 이제 사례형 문제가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은 여기, 여기 사이에 껴있는 분들이 대부분 뭐냐면은 이제 시험에 탈락을 많이 해요. 기존 방식에서 이게 바뀌니까. 이분들이 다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여기 오신 분들이 되게 많겠죠. 그죠? 그래서 이분들이 쓰신 책들이 대부분 어떻게 돼 있다? 약술형의 방식으로 책이 적혀져 있어요. 사례 문제를 약술로 푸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가장 대표적인 책이, 얘기해도 되나 이거? 변사기 상법책이에요. 변사기 상법책. 그래서 변사기 상법이랑 그 다음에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어, 시중에 이제 약간 진짜 전형적인 사례형 스타일로 푸는 책들이 잘 없어요. 그래서 사례집을 딱 봤는데 목차에 해당 답안이 의부터 시작하는 답안은 그 저자분의 약력을 보면은 다 이래요. 구십 년 초반 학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팔십 년 후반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책으로 공부를 하면 어떻게 된다? 지금 근데 현재 변시는 사례형도 문제가 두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한테 그냥 갑이랑 을이 이런 식으로 어떤 갑을병이 어떻게 만났다, 이제 쭉 어떤 식으로 이제 지냈는데 이 사안에서 문제되는 쟁점이 뭐냐, 그냥 이렇게 던지는 스타일. 이게 바로 쟁점 발굴형이에요. 쟁점 발굴형. 이게 언제까지냐면은 이게 한 이천, 한 이천구 년 정도까지가 이게 경향이, 팔 년, 구 년까지 이게 경향이 이렇게 많이 있었어요. 이천십 년부터는 뭐만 나오냐면 이제 쟁점 제시형이라는 게 나와요. 쟁점 제시형. 이건 뭐냐면은 내가 볼 때 갑과 을의 문제점은 이런데 너는 어, 여기 대해서 답을 뭘로 낼래? 이렇게 물어보는 형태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새는 어떤 식으로 이제 답을 쓰는 게 중요하냐면, 옛날에 쟁점 발굴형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면 얘는 망라하는 답안으로 써야 돼요. 놓치면 안 돼요. 답안이 간략한 건 문제가 안 돼요. 근데 대신에 쟁점을 하나라도 빠뜨리는 순간 이제 꽈락이 나와요. 점수가 안 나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근데 쟁점 제시형은 잘 보세요. 얘는 정확성이 가장 중요해요. 정확성. 내가 쟁점을 정해서 이거를 쓰라고 줬는데 그걸 오답을 내잖아요. 그럼 점수가 완전 끝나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정답. 그리고 이제 구십 년대 중반에 이제 저 구십오 년도를 기점으로 어떤 문제들이 발생했냐면은 그 사법시험 문제에 대한 사람들의 행정소송을 많이 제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답 문제가 이제 많이 생기다 보니까 사람들이 판례 위주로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흐름 때문에 판례를 많이 하는 사람이 정답을 맞출 확률이 높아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잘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시험은 두 개를 대비를 해야 되죠. 뭐냐면은 변시는 오로지 쟁점 제시형밖에 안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 정, 정확도를 높이, 높이는 게 중요해요. 풍부하게 많이 쓰면 안 돼요. 많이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답을 맞추는 게 중요하다고요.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은 대부분 처음에 의욕을 가지고 공부하는 분들이 카더라 통신을 많이 믿어서 이 방식으로 공부를 많이 해요. 예상 답안과 족보 논문, 그 다음에 어떤 그 자기 나름의 어떤 요약서를 만들어 본단 말이에요. 정리하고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는 어 그건 중간고사 직전 이 주 전에 하는 거예요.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를 대비해서만. 아시겠죠? 그래서 평소에 공부는 어떻게 한다?
많이 읽고 내가 답을 내는 훈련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려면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기본서가 들어가야 돼요. 기본서를 통으로, 통째로 외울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구조화 독서법으로 위치 자체를 외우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본서에 써 있는 말이 무슨 의미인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음미를 많이 하시고 그 문구 자체를 이해하려는 게 되게 중요하지, 여러분들이 막 양을 늘리는 건 절대 바람직하지가 않아요. 그걸 정리한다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이것과 이것이 충돌하는 게 이제 중간 기말고사 기간인데 어쩔 수 없어요. 이건 그냥 여러분이 학교 다니시니까 특히나 잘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보면은 그, 그 뭐냐 비실무과 출신 교수님들이 대부분 문제를 이렇게 내요. 이렇게 옛날 방식으로 그냥 내요. 되게 만연하게 그냥. 근데 요즘 조금 이제 관심이 있거나 요즘 분들은 뭐 최소한 변시 기출 문제로 연습을 시킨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사례 문제를 보통 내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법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할 때는 내가 도대체 어떤 시험을 지금 준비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건지를 항상 생각하고 공부를 해야 돼요. 그냥 주변에서 많이 하고 내가 마음이 편한 공부를 하면 망해요.